아름아, 마켓에 지금 어떤 범인이 하나 있나봐.
어? 마켓에?
어.
오빠 아니야, 난 아닌데?
아, 나도 아니야. 그 빨리 나가자. 여기다가 뭐 이상하면 어떡해.
아, 맞아, 우리가 누명 쓰면 어떡해. 그냥 빨리 나가자.
그래, 나가자 빨리. 어!
문이 닫혔어!
어, 뭐야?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잡아서 넣겠다는 거 아니야?
난 아닌데?
어, 나도 아니야. 아름아, 도망가.
난 그냥 나가겠어. 가가! 에게 나가!
백현.
아름이야!
자, 오늘 할 게임은 마켓에서 탈출하기.
저는 누명을 썼습니다.
달려 달려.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어요.
아니, 이거 그거잖아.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 갤러그 좋은 것만 드려요.
갤러그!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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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여기 마이너스 케첩!
마요네즈 마요네즈?
이거
아, 머스타드겠지. 아.
난 머스타드보다 케첩이 더 좋아.
역시 두 개 다 합치는 게 훨씬 더 맛있지.
아, 맞아. 그건 그래. 오빠 잘 생각해봐. 뭐 훔친 거 없어?
어. 아, 너가 훔쳤겠지? 너 뭐 먹은 거 없어?
먹은 거 없는데?
평소보다 배가 더 튀어나와 보이는데.
어, 그래?
어.
오늘 밥 5공기 먹고 왔거든.
아니, 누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우유를 막 쏟아놨대?
100% 여기 다음에 죽을 거야.
우유 맞지?
어, 우유 맞아, 우유 맞아.
아, 진짜 우유 아깝게 진짜 이거 다 핥아 먹어야 돼 이거.
와, 이거 우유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세된 것 같아!
아, 나 병원 가야 돼.
아, 오빠 병원 간다 하고 우리는 풀어달라 그러자.
어, 그래, 알겠어.
오,
그런 거 없죠. 환풍구로 빨리 도망가래.
알겠어.
조금 있으면은 이제 특수부대 와가지고 다 잡아간다고.
우리를?
뭐야 이거는?
곰팡이 균인데? <laughs> 어.
곰팡이균? 바람 나오나?
와!
아! 오!
오빠 재밌다, 이것 봐.
와, 아름아 너 잘한다. 다이어트, 다이어트. 조금만 나와봐봐. 손을 타고만 나오라고? 어.
아름이는 그렇게 헐크가 되었다. 지금 그렇게 죽을 시간이 없어.
이제 밖으로 나왔다. 이 정도야 껌이지.
뿌링? <laughs> 뭘 안 쉬고 간다는 거야, 아름아? 먼저 하늘나라로 가버렸다.
난 죽지 않는 불사신이다. 야, 됐어.
그래. 나머지는 다 지금 잡혔나봐. 왜 소식이 없지? 뭐야 이거는?
아, 예.
채소칸, 채소칸. 왜 채소 맛있어?
나 채소 싫어. 뭐지?
아니 뭐야 이거 바로 안 되는 거였어?
사실 오빠도 채소를 싫어했던 거지.
아, 맞아 사실.
아, 이렇게 된 거 그냥 뭐 훔치고 잡히는 게 낫겠어.
그러게. 이렇게 너무 공짜로 도망가니까 뭔가 지는 기분이야.
어우, 어. 아, <laughs> 억울해서 못 살겠어.
아무것도 안 훔쳤는데.
어? 아, 오빠 여기에서 저기로 점프해서 망을 건너는 것 같아.
뭐? 아, 오케이. 알겠어.
오빠 고고고고고.
다행이다. 여긴가 봐.
아, 뭐야?
오빠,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아, 여기서 그냥 싸. 이거 벌써 오줌 싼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저기 화장실 있다. 화장실 갔다 올게.
그래. 범죄자가 무슨 화장실이야. 그냥 여기다 싸.
알겠어. 여기다 싸야겠다.
아, 왜 저래? 아, 진짜 더러워. 아, 잠깐만. 되게 크네. 여기 놀이방도 있어.
노래방?
놀이방.
노래방인 줄 알았네.
아, 마켓에 노래방 있는 거 봤냐?
우와, 여기 돈이다.
와, 돈이다. 빨리 주워 아름아.
훔쳐, 훔쳐, 훔쳐.
훔쳐, 훔쳐, 훔쳐. 그래, 좀도둑 같은 것. 저 녀석을 잡아가세요.
오빠가 꼬드겼습니다.
뭘 꼬드겨.
전 아무 잘못 없어요.
응, 아니. 이거 옷가게인가? 아, 안 그래도 옷을 정말 사고 싶었는데.
와, 이거 샤넬이잖아. 샤넬 완전 비싼 거.
샤넬!
샤넬.
구찌도 있어.
그렇네, 그렇네.
아, 야. 이거 뭐야, 이것도.
아, 이거 화장해주는 곳인가?
메이크업실이야, 이거?
아니, 근데 마트에 이런 게 있단 말이야?
큰 곳에는 다 있나봐.
아우.
왜 저래? 어디가, 아름아?
오빠! 아, 여기 마트가 아니라 백화점인가 봐.
아, 백화점이야? 그러기에는 너무 마트인데? 와, 파란색 립스틱? 정말 갖고 싶다.
탐난다.
정말 탐나는구만. 여긴 어디야? 창고 같은데?
이제 바퀴야!
어? 나가는 거야! 나가! 아, 발톱 좀 깎고 올걸.
오빠, 날 위해서 희생한 거야? 알겠어. 내가 잘 탈출할게.
뭔 소리야? 같이 가야지.
와, 아까 놀이방이다.
오, 노래방이네, 진짜?
나 여기서 놀고 싶었어.
놀아, 그러면은.
예! 와!
와, 이거 비틀즈, 비틀즈?
풀장. 비틀즈라니, 비틀즈 아니야. 뭐지? 여기에 닿으면 안 될 것 같아.
응, 다 와도 돼. 조심해라. 이제 오르막길이다.
오케이, 알겠다. 예.
리오.
아, 원래 놀이방에는 그네 있어야 되는데 그네가 없네.
아, 노래방에 그네가 있다고? 아니, 몇 년도 사람이야 너. 요즘에 그네 없어.
나, 오!
우와, 이런 게 재밌지, 이런 게.
미끄럼틀. 오! 오빠, 나 어디 있게?
아니 어딨지?
아, 찾아봐.
널 찾을 시간이 어딨어? 이 시간에 겁나 도망가야지. 좋았어, 아름이 잡히겠다. 오, 뭐야 이거? 도끼? 야, 이 사람 그냥 뭐 좀도둑이 아닌가 봐.
그러게? 저 도끼 되게 커. 우리 키만 해.
여기는 또 서점이다.
와, 마트에 서점도 있어?
엄청 큰가 봐. 무슨 막 한 이마트급 되나 봐.
아, 내가 또 자주 책을 읽잖아.
너?
어.
너 책 겁나 안 읽잖아.
<laughs>
아니 왜 사기를 쳐? 여기 창고, 창고.
이제 창고만 탈출하면은 바뀐 거야?
그거야 모르지. 제발 그러기를 바라야지.
야, 차! 여기 어디야 또? 환풍구가 되게 잘 나 있네 이거.
여기에서 그냥 살아도 되겠다.
오, 야, 청소 되게 깔끔하게 했어.
먼지가 한 톨도 없네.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오빠랑 같이 가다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너만 있어도 부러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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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조심해. 여긴 어디야?
우와, 고기다.
어?
우와, 고기다.
여긴 정육점인가 봐. 오, 뭐야 이거? 햄이 매달려 있네 이거.
뭐야 이거?
공룡고기 아니야 공룡고기? 왜 이렇게 그 뭐 다리가 하나에 뭐 이만하면은 뭐야 이거? 아!
아, 이걸 누가 이거?
오빠 왜 훔쳐먹어?
안 훔쳐먹었어. 아니 닿지도 않았는데 죽어버렸네.
여기 쥐약 뿌려놨나 봐.
어, 쥐야? 우리가 쥐야 그러면은?
어.
여기 냉동고니까 우리 옷 따뜻하게 입은 거 맞아?
어. 아니.
우리 쫄쫄이 하나 입은 건데?
추워 죽을 것 같아 아름아. 갑자기 추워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추운데?
방금까지는 안 추웠는데 쫄쫄이란 말 들으니까 추워.
기모도 아니라고.
아, 기모도 아니야?
어.
아, 이럴 수가.
오, 이제 밖으로 나왔어. 이제 밖으로 나왔어.
어?
어, 저기 밖이야!
바뀐 것 같은데 진짜?
어.
자, 간다!
안녕, 오빠. 나 먼저 갈게. 빠이빠이.
같이 타야지!
<laughs> 아, 나 혼자 탈출하려고 했는데.
어? 이런 정 없는 거.
아쉽다. 아, 이거 아까 그 정류장 피네, 피.
아, 피야? 누가 여기다 그냥 다 엎어놓고 간 거라고?
어. 어, 그러게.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어떤 놈이 이렇게 잔인한 짓을? 자, 빨리 여기로 도망가! 감사합니다. 저희를 이렇게 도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어, 감사합니다.
어? 다 된 건가?
탈출인가?
탈출이야? 아니, 이 플라즈마 기술은 어디에다 다 적용되어 있는 건가 봐.
여기 닿으면은?
요, 이거, 와, 이 업체 진짜 떼돈 벌겠다. 어? 이것은 달릴 준비해. 아름아, 알았지? 달릴 준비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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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빠만 따라간다. 오!
아니 이거 초록색 이거 차 빼! 차 빼, 차!
<laughs> 예!
그래, 이거 조심해야 돼.
초록색깔 완전 어렵네, 이거.
어, 초록색깔 운전면허 딴 지 얼마 안 됐어.
아, 초보 운전?
어.
오케이.
도망가!
와!
아름아! 와, 탈출!
탈출!
성공!
오빠, 사실 내가 훔쳤어.
왜? 어, 저기요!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여기! 빨리 잡아가 주세요! 아, 아름이를 내가 여기까지 인도한 거야?
예!
자, 오늘 이렇게 마켓 탈출하기를 해보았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